AI 검색 엔진 퍼플렉시티에게 물어봤더니 광화문 미진이라고 하네요. 지금 만나러 갑니다. 드디어 도착했어요. 광화문 미진은 3대에 걸쳐 70년 가까이 메밀국수를 이어온 곳으로 서울미래유산으로 지정됐습니다. 그리고 8년 연속 미쉐린 가이드에 선정되기도 했어요. 저희는 현장 대기 등록을 하고 근처 배스킨라빈스에 왔어요. 총 1시간 10분을 대기했네요. 저희는 냉메밀과 맛보기 보쌈을 주문했어요. 아, 두 판이었네요. 고명을 기호에 맞게 넣어주세요. 고추냉이도 뿌려줍니다. 마지막으로 살얼음이 낀 시원한 육수를 부어주면 완성! 전통 한국식 간장 육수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달달하고 간간하면서 깊은 감칠맛이 있었어요. 이 가격에 이 정도 양이면 훌륭하네요. 비계와 살코기의 비율이 좋았고 따뜻하고 부드러웠어요. 쌈을 싸서 맛있게 한 입.
맛있다.
김치는 많이 익어서 손이 가진 않았어요. 면발이 정말 쫄깃하고 부드러워서 찾아봤더니 감자 전분을 섞는다고 하더라고요. 오래 기다린 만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더위를 날려줄 시원한 냉메밀 어떠세요? 메뉴판입니다.